하면 택시 운전사 오늘 행간 들으시고 영화 본 평들 많이들 보내주세요. 아날로그녀라는 아이디 쓰시는 분, 고등학생 아들이랑 같이 봤는데 아들이 보고 나자 역사에 조금씩 관심을 갖기 시작합니다. 이런 이야기. 민경현님은 그런데 영화 공범자들은 정말 관람하기가 힘들더군요. 가까운 곳에 상영관이 너무 없습니다. 이런 지적들. 변상욱 대기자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공범자들 얘기 가지고 오셨죠?
예, 그렇습니다.
그 얘기하기 전에 변상욱 대기자는 계란 후라이를 어떤 식으로 해 드십니까?
예. 어, 저는 멋있게 만들려다가 결국 실패하고 늘 그냥 막 부셔서 먹는. 예. <laughs> 뭐, 예, 예.
<laughs> 범벅이로.
아직도 그거 잘 못하겠더라고요.
<laughs> 아직도 후라이 잘 못하세요?
어렵습니다. 예. 본래는 이렇게 톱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올리는 걸 좋아하는데 안 되더라고요.
예. 저는 유일하게 이쁘게 하는 게 후라이인데.
아, 그러세요? <laughs>
<laughs> 하여튼 우리가 정말 마음 놓고 후라이 이렇게 저렇게 마음 놓고 먹을 수 있는 세상이 다시 오길 바라면서.
예. 두 주 전에 계란을 샀거든요.
예, 예.
근데 아, 넘버링을 확인하고 시-, 하려고 하는데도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두, 떨려서 못, 못 보겠더라고요.
난가 코드.
예, 예.
혹시 공팔 엘에스에이치면 어떡하나.
그냥, 그냥 모르는 척하고 그냥 그냥 깨서 먹습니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나마 그 난가 코드도 제대로 지금 안 찍혀 있었다는 얘기가 나와서요.
음, 예.
아휴, 하여튼 달걀 얘기하자면 지금 끝이 없습니다. 기자 수첩 넘어가 보죠.
예.
영화 얘기.
오늘은 방송계에서 벌어지고 있는 파업 제작 거부 동향과 공범자들 얘기가 되겠습니다만은 MBC는 지난달 제작 중단 투쟁이 시작됐습니다.
예. 음흠.
피디, 기자, 아나운서들이 일손을 내려놓고 아, 이제 벌써 십팔 일까지 삼백 명 가까이 일손을 내려놨습니다.
아, 그래요.
언론노조 MBC 본부는 이십사 일부터 엿새간 총파업 찬반 여부를 묻는 조합원 투표를 하겠다라고 선언을 해놓고 있죠.
예, 예.
사실상 뭐 파업 돌입은 거의 확실해 보입니다.
음.
KBS도 기자 오백십육 명이 권력에 장악된 공영방송이 사회에 해악을 끼치는 것을 그동안 무기력하게 지켜봐야만 했는데 이제 MBC가 일어섰고 KBS도 행동에 나서겠다 선언을 했습니다.
예.
고대영 사진 퇴진하라. 퇴진하지 않으면 제작, 제작 중단에 돌입하겠다 결의를 밝혔죠.
이런 상황에서 그 방송 현업자들이 그야말로 일생의 업으로 여겨온 이 방송 제작을 거부하게 된 사연, 그간의 그 과정을 영화 공범자들로 만들어서 지금 상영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네, 뭐 시사회에 다녀왔습니다만은 시사회에 올 분들은, 온 분들은 그래도 사정을 웬만큼 아시는 분들이거든요.
그런 사람이 많아요.
그런데도 어이구 저런 저럴 수가 막 하면서 우신 분도 많았습니다.
음. 아, 저 정도였어?
예, 다 알만한 분들인데도 우시더라고요.
예, 예.
결국은 뭐 핵심은 MBC입니다만은 MBC는 이천십이 년에 사장 퇴진과 보도 공정성 회복을 요구하면서 백칠십 일간 파업을 벌였습니다.
음.
그 다음에 해고당하고 황당한 전보 발령을 당하고 부당한 징계를 당하고, 이 부당하다는 건 법원 판결이 그렇게 내려졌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예.
부당한 징계를 당하고 이런 것들이 이어지면서 MBC의 시사 보도를 이끌던 방송인들 중심으로 정말 고난의 길을 걸었죠.
정말 고난의 길이었습니다.
예, 명찰이 저성과자입니다. 이런 불명의 딱지를 가슴에 붙이고 문화센터에 가서 샌드위치 만드는 거나 계속 삼 개월, 육 개월 배우고 아이스링크에 얼음을 닦으면서 청소하면서 재교육 받았고 말이 재교육이지 귀양살이죠.
예, 예. 예.
해직자들은 아직 MBC로 돌아가지 못했습니다. 해직일이 벌써 이천 일이 다 돼가죠. MBC 부를 때 그 기자들 부를 때 두 가지로 불러요.
뭐라고요?
보도국 기자와 보도국 밖에 있는 기자. 예. 그러니까 그만큼 쫓겨나서 떠돌고 있는 기자들이 많은 겁니다.
아, 그렇군요.
피디 아나운서까지 다 합치면 밖으로 떠돌고 있는, 그러니까 실력과 능력을 갖추고도 일감을 받지도 못하는 굴욕적인 직장 생활을 하는 방송인이 한 백 명 정도 되는 걸로. 이 이야기가 고스란히 영화 공범자들에 담겨 있습니다.
예, 예.
근데 돌아보면요. 최근 십 년간 공영방송 뉴스는 국민들의 지탄을 계속 받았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그 공영방송 안에서 또 지탄받고 대접을 못 받은 게 있는데, 예를 들면 광주 민주화항쟁. 이거 완전히 찬밥 대우 받았어요.
음.
세월호 뉴스도 찬밥 대우 받았고, 언론인 강제 해직이나 탄압도 뉴스에 보도되지 않았고, 그래서 뉴스로 말할 수 없으니까 영화로 만드는 겁니다.
예, 예. 음. 아, 그게 택시 운전사고 공범자들이고 그러네요.
예, 택시 드라이버, 뭐 다이빙벨, 그죠? 예, 그런 거죠. 그러니까 영화보다도 공정치 못하고, 영화가 얘기하는 것도 얘기도 못하고, 이런 언론 방송 뉴스를 이, 이걸 누가 보겠습니까?
음.
이게 이제 공영방송의 현주소가 되는 거죠.
그러네요.
예.
지, 지, 지금 공영방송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공정방송 결의라든지 제작 거부, 요게 과거에도 사실 이런 게 있었잖아요.
예.
어떻게 다릅니까?
좀 다르다고 봐야죠. MBC가 파업을 벌이고 KBS가 공정방송 투쟁을 하던 오 년 전은 권력에 아부하는 이사회, 그 이사회가 뽑아서 내려보낸 낙하산 사장, 이걸 막아야만 공정방송을 회복할 수 있다는 생각에서 이걸 막으려고 했던 거죠.
예. 음.
그런데 이번에 벌이는 제작거부와 파업 투쟁은 낙하산 사장과 정권의 압박 아래서 십 년에 걸쳐서 제대로 해내지 못한 불공정 방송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용서를 비는 의미가 강합니다.
예.
예.
용서를 비는 뜻.
십 년에 대해서 용서도 안 빌고 뭔가를 시작할 수는 없다 이거죠.
음.
그래서 기자, 피디, 아나운서들의 절박함이 과거하고 다르고요. 두 번째, 정치적 상황은 물론 다릅니다. 과거에는 경영진이 징계하고 해고하고 거기다가 경찰에 검찰에 사법부까지 정권이 뭔가 눈치를 보면서 편을 드는 이런 상황이었다면 지금은 정권 교체로 적어도 경찰, 검찰, 사법부가 정권의 눈치를 보면서 명분 있는 민주언론 투쟁을 막아서지는 않을 거다라고 하는 뭔가 뒷배경이 달라진 게 있고, 또 다른 점은 언론 권력과 시민 권력의 관계가 완전히 변화했어요.
예. 아. 그렇군요. 언론과 시민의 관계 변화요?
예.
어, 뭐 간단히 설명드리면 전통 매체의 영향력은 뚝 떨어졌습니다.
어,
종이신문은요, 구십삼 년도하고 비교하면 옛날에는 하루에 예, 한 사십삼 분 정도 신문을 읽었다면 평균으로 지금은 한 칠 분 안 됩니다.
예. 종이신문. 그래요.
예, 텔레비전은 옛날에는 백칠십 분 정도는 텔레비전을 늘 보셨는데 요새는 백오십 분이 안 됩니다.
음. 매일.
예, 이런 상황에서 전통적인 기성 매체 공영방송이 공정하고 진실된 보도를 피하고 정권 눈치만 보면 언론의 존재 기반 자체가 이제 허물어지는 거죠.
아하.
까짓 거 안 보던 건데 뭐 아예 안 보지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네요. 음, 음. 예, 예.
시민 여론이 또 뭔가 달라요. 뭔가 이 싸한 기운이 느껴집니다.
음.
과거에는 MBC, KBS 기자, 피디, 아나운서, 노조원들이 공정방송 투쟁을 하면 그래 공영방송을 살려야지 하고서 함께 모이고 싸워주는 분위기였는데 요새는 뭔가 니들 정치판을 따라서 잘 됐다 못 됐다 자꾸 왔다 갔다 할 거면 그냥 없어져도 그만이야.
예. 굉장히 냉소적인 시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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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당신들이 없어도 대통령 탄핵 성공했고 정권 교체도 이뤘어.
어. 아, 그러네요.
그리고 그 기반에는 시민 미디어가 있습니다. 시민들이 돈을 모아 만든 뭐 뉴스타파나 국민티비나 이런 것들이 있는 거고요.
예. 팟캐스트들도 있고 에스엔에스들도 활발하고 거기서 목소리 내는 사람들도.
예. 그다음에 네. 그다음에 중요한 건 미디어 시민이 있어요. 시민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거의 미디어의 역할을 합니다.
맞아요. 일 인 미디어예요.
예, 검색해서 찾아내고 뉴스가 잘못된 거 정확하게 지적하고.
그, 그 말씀은 뭐냐면 그러니까 역할을 제대로 해내지 못하는 언론은 그냥 비판만 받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문 닫는, 소멸할 수도 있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렇죠. 더군다나 시민들은 에스엔에스라는 도구를 가지고 자기들끼리 토의하고 정보를 공유하고 기존 정통 언론이 해오지 못했던 취재, 편집, 분석, 공유와 토론과 모니터링에 의한 예, 삭, 저, 검열까지도 스스로 다 해내고 있는 거죠.
예. 자, 그래서요. 기성 언론 매체, 전통 매체가 언제 무너질지 아예 소멸될지도 모르는 상황이라는 것까지는 지금 정리를 해주셨는데 이런 상황 속에서도 왜 공영방송 경영, 경영진들에게는 그 절박함이 안 느껴지는 건가?
네. 예.
왜 이러는 건가? 이거 왜 그런 거예요?
형식적으로 얘기할까요? 솔직히 얘기할까요?
솔직하게 하셔야죠.
<laughs> 그러니까 후배들의 미래에 방송이라는 게 존재하지도 못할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거는 남의 얘기인 거예요. 자기는 한 삼 년, 오 년 정도만 더 해먹고 그냥 나이 칠십 대에서 그냥 예, 뭐, 예, 별장 가서 놀든지 요양원, 요양원 가서 지내면 되는 거예요.
<laughs> 아, 진짜 솔직하게 말씀하시네요. <laughs> 난 누릴 만큼 누렸어. 뭐 혹시 이런?
예, 뭐 자기의 미래는 그게 아니거든요. 몇 년 남지도 않은 미래 아닙니까? 전통 언론 매체들이 망한다 하더라도 뭐 이대로 부자 망해도 뭐 한 삼 년 먹고 산다는데 한 오 년, 십 년은 갈 거니까 자기는 은퇴해도 뭐 오 년, 십 년 먹을 거면 그거만 장만하면 되는 거예요.
예. 난 괜찮아. 아, 야, 진짜 그런 거라면 정말 와,
그리고 여기서 조금만 더 버티면 또 지방선거도 있고 총선거도 있고 하니까 그때 뭐 또 정권이 바뀔 수도 있는 거고, 혹여 틈이 생기지 않더라도 뭐 이러다가 적당히 밀려나더라도 또 그래 너 보수를 지키느라 고생 많이 했다 하면서 또 누가 한 자리 줄지도 모르고, 자기의 한 칠십 세까지의 노후는 보장돼 있으니까요.
예. 음. 아. 예.
그냥 버티는 거예요. 뭐 쉽게 이야기하면 그런 거고요.
자, 그래요. 언론인을 꿈꾸는 사람들이 이런 상황을 보면 참 뭐라고 할지 모르겠어요.
언론인 되겠다는 사람이 없어지면 진짜 우리는 어디를 가야 될까요? 이런 고민을 진짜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네.
그러니까요. 예, 도대체 이게 누구 책임입니까? 라고 묻는다면?
글쎄요, 사주 책임입니다 라고 말하기에는 또 우리들의 책임도 있습니다. 예, 함께 노력해야 될 건데 결국 여론조사를 한 거 보면요. 이게 누구 책임이냐고 물었더니 기자들에게 물었습니다.
예.
오십일 퍼센트가 사주와 사장 책임이다. 예.
음흠.
편집 보도국장 책임이다가 십삼 점 오, 중간 간부 책임이다 육 점 오, 우리들의 책임도 있다 오 점 삼.
예.
기자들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러면 우리 외부에 있는 사람들에게서 책임을 찾는다면 누구냐 그러니까 광고주 책임이다가 오십오 점 육, 정부와 정치 권력의 책임이다가 이십사 점 사, 이익단체들의 책임이다가 십이 점 육 이렇게 나오더군요.
음. 여러분은 누구의 책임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변상욱 대기자. 하면 택시 운전사 오늘 행간 들으시고 영화 본 평들 많이들 보내주세요. 아날로그녀라는 아이디 쓰시는 분, 고등학생 아들이랑 같이 봤는데 아들이 보고 나자 역사에 조금씩 관심을 갖기 시작합니다. 이런 이야기. 민경현님은 그런데 영화 공범자들은 정말 관람하기가 힘들더군요. 가까운 곳에 상영관이 너무 없습니다. 이런 지적들. 변상욱 대기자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공범자들 얘기 가지고 오셨죠?
예, 그렇습니다.
그 얘기하기 전에 변상욱 대기자는 계란 후라이를 어떤 식으로 해 드십니까?
예. 어, 저는 멋있게 만들려다가 결국 실패하고 늘 그냥 막 부셔서 먹는. 예. <laughs> 뭐, 예, 예.
<laughs> 범벅이로.
아직도 그거 잘 못하겠더라고요.
<laughs> 아직도 후라이 잘 못하세요?
어렵습니다. 예. 본래는 이렇게 톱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올리는 걸 좋아하는데 안 되더라고요.
예. 저는 유일하게 이쁘게 하는 게 후라이인데.
아, 그러세요? <laughs>
<laughs> 하여튼 우리가 정말 마음 놓고 후라이 이렇게. 예, 예.
해놓고 있죠. 사실상 뭐 파업 돌입은 거의 확실해 보입니다.
음.
KBS도 기자 오백십육 명이 권력에 장악된 공영방송이 사회에 해악을 끼치는 걸 그동안 무기력하게 지켜봐야만 했는데 이제 MBC가 일어섰고 KBS도 행동에 나서겠다 선언했습니다.
예.
고대영 사진 퇴진하라. 퇴진하지 않으면 제작, 제작 중단에 돌입하겠다 결의를 밝혔죠.
이런 상황에서 그 방송 현업자들이 그야말로 일생의 업으로 여겨온 이 방송 제작을 거부하게 된 사연, 그간의 그 과정을 영화 공범자들로 만들어서 지금 상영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네, 뭐 시사회에 다녀왔습니다마는 시사회에 올 분들은, 온 분들은 그래도 사정을 웬만큼 아시는 분들이거든요.
그런 사람이 많아요.
그런데도 어휴 저런 저럴 수가 막 하면서 우신 분도 많았습니다.
음. 아, 저 정도였어.
예, 다 알만한 분들인데도 우시더라고요.
예, 예.
결국은. 뭐 핵심은 엠비씨입니다마는 MBC는 이천십이 년에 사장 퇴진과 보도 공정성 회복을 요구하면서 백칠십 일간 파업을 벌였습니다.
음.
그 다음에 해고당하고 황당한 전보 발령을 당하고 부당한 징계를 당하고, 이 부당하다는 건 법원 판결이 그렇게 내려졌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예.
부당한 징계를 당하고 이런 것들이 이어지면서 MBC의 시사 보도를 이끌던 방송인들 중심으로 정말 고난의 길을 걸었죠.
정말 고난의 길이었습니다.
예, 명찰이 저성과자입니다. 이런 불명의 딱지를 가슴에 붙이고 문화센터에 가서 샌드위치 만드는 거나 계속 삼 개월, 육 개월 배우고 아이스링크에 얼음을 닦으면서 청소하면서 재교육 받았고, 음.
예, 예.
말이 재교육이지 귀양살이죠.
예.
해직자들은 아직 MBC로 돌아가지 못했습니다. 해직일이 벌써 이천 일이 다 돼가죠.
저렇게 마음 놓고 먹을 수 있는 세상이 다시 오길 바라면서.
음, 예. 두 주 전에 계란을 샀거든요.
예, 예.
근데 넘버링을 확인하고 시-, 하려고 하는데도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두, 떨려서 못, 못 보겠더라고요.
난가 코드.
예, 예.
공팔 엘에스에이치면 어떡하나.
그냥, 그냥 모르는 척하고 그냥 그냥 깨서 먹습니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나마 그 난가 코드도 제대로 지금 안 찍혀 있었다는 얘기가 나와서요.
음, 예.
아휴, 하여튼 달걀 얘기하자면 지금 끝이 없습니다. 기자 수첩 넘어가 보죠.
예.
영화 얘기.
오늘은 방송계에서 벌어지고 있는 파업 제작 거부 동향과 공범자들 얘기가 되겠습니다만은, MBC는 지난달 제작 중단 투쟁이 시작됐습니다.
예. 음흠.
피디, 기자, 아나운서들이 일손을 내려놓고, 아, 이제 벌써 십팔 일까지 삼백 명 가까이 일손을 내려놨습니다.
아, 그래요.
언론노조 MBC 본부는 이십사 일부터 엿새간 총파업 찬반 여부를 묻는 조합원 투표를 하겠다라고 선언을. MBC 부를 때, 그 기자들 부를 때 두 가지로 불러요.
뭐라고요?
보도국 기자와 보도국 밖에 있는 기자. <laughs> 예. 그러니까 그만큼 쫓겨나서 떠들고 있는 기자들이 많은 겁니다.
아, 그렇군요.
피디, 아나운서까지 다 합치면 밖으로 떠들고 있는, 그러니까 실력과 능력을 갖추고도 일감을 받지도 못하는 굴욕적인 직장 생활을 하는 방송인이 한 백 명 정도 되는 걸로. 이 이야기가 고스란히 영화 공범자들에 담겨 있습니다.
예, 예.
근데 돌아보면요, 최근 십 년간 공영방송 뉴스는 국민들의 지탄을 계속 받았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그 공영방송 안에서 또 지탄받고 대접을 못 받은 게 있는데, 예를 들면 광주 민주화항쟁, 이거 완전히 찬밥 대우 받았어요.
음.
세월호 뉴스도 찬밥 대우 받았고, 언론인 강제 해직이나 탄압도 뉴스에 보도되지 않았고, 그래서 뉴스로 말할 수 없으니까 영화로 만드는 겁니다.
예, 예. 음. 아, 그게 택시 운전사고.
예, 택시 드라이버 뭐.